그렇게 되면 이 아무래도 인간 이재명에 대한 그런 여러 가지 이제 또얘기들이 많이 나오고 있지 않습니까? 네. 그래서 이제 여러 가지 뭐 이제 논란들이 있거든요. 가족간 싸움. 그다음에 음주운전은 예전에 그전력이 있었고 네. 뭐. 철거이 폭행 사건도 이것도 이제 뭐 네. 얘기가 좀 있었고 검사 사칭은 저는 요건좀 처음 들어봅니다. 근데 이건 좀 처음 들어보는데 <laughs> 네. 나머지 거는 저도 이제 보도를 통해서 음. 접한 적이 있습니다. 뭐 음주운전이야. 제가 한뭐 15년 네. 넘게 네. 이전에 뭐한제 잘못인데 음. 그거야 뭐. 100% 잘못한 거죠. 네, 네. 변명의 여지가 없는 거라 제가 죄송하다고 말씀드리고, 네. 그 다음에 검사 사칭 사건은 파크뷰 특혜 분양 사건이라고, 네네. 네. 거대 이제 권력형 비리 사건이 있는데, 네. 제가 그걸 추적하다가, 네네네. 네. 이제 KBS의 PD가 취재를 아 왔어요 저한테 검사 이름을 물어봐서, 제가 아. 인터뷰 때 검사 이름을 알려줬는데, 이분이 마침 그 시장한테 걸려온 전화를 받아가지고, PD가. PD가 어, 자기가 담당 검사라고 전화를 한 거예요. 어. 근데 저 보고 왜 검사 이름 가르쳐 줬냐고. 아, 아. 제가 아, 아. 공범으로 사진처럼 되게 억울했죠. 네, 벌금, 조금 벌금 150만 원. 아, 그게 이제 네. 그 언론은 검사 사칭으로 이렇게 이제 네. 보도가 되고 있는 거고요. 예. 음. 네. 또 하나는 이제 뭐철거인뭐 <laughs> 폭행. 그런 사실은 이제 제가 폭행 당하다가 화가 나니까 빨리 처벌해 가라. 뭐 이런 얘기 한 것이 어디 시장이 저렇게까지 얘기할 수 있냐. 아, 그런 얘기였던 것 같아요. 음. 제가 좀 과했던 거 봤죠. 음. 네. 근데 실제로 뭐. 일년육 개월 동안 당하고 그날 공식 행사에서 막 폭행 당하고 이러니까 조화 아. 조화가 조각, 많이 났어요 아. 제가 인격 수장이 부족해서 음. 생긴 일인데 하여튼 그것도 뭐 죄송합니다 음. 제오 점이라면 오 점이고 음. 앞으로는 음. 좀더 그런 사람들의 생각에 대해서 좀더 깊이 음. 좀 배려하고 하도록 노력하려고 합니다. 근데 가족 간의 문제는 사실 인터넷에 너무 많이 떠돌아요. 네. 이 일이 어떻게, 왜 벌어지는지 그 정도는 아마 해명을 음. 하는 게 좋을 네. 것 같아요. 집안의 내밀한 음. 얘기들, 이것 때문에 사실은 뭐 상처받는 우리 음. 다른 가족들, 어머니, 네. 저도 사실은 뭐 말하기 정말 음. 싫지요. 네. 어, 싫지만 네. 그것도 하나의 검증되어야 할 네. 사안이기 때문에 이제 얘기 안할 수가 없게 됐는데, 네. 좀 요약하면 이렇습니다. 네. 그 셋째 형님 부부하고 어머니하고 사이가 안 좋으세요. 그런데. 음. 어, 제가 당선된 후에 자꾸 시정 개입을 하고 또이건뭐 이런 얘기 자꾸 하니까 제가 다 차단하고 또 그러니까 사이 나빠지고 결국은 어머니한테 할수 없는 폭언에다가 네. 심지어 이제 때려서 어머니가 이제 병원을 가는 네. 일이 벌어져서 전화로 이제 싸움그걸또 네. 녹음을 하셨어요. 제가 잘못했죠. 뭐그 명색이 시장인데 네. 좀 그런 네. 일이서도 좀 참았으면 좋을 텐데 네. 너무 격분을 하는 바람에 네. 사실 감정통제가 안 됐죠. 네. 제가 부족한 점이니까 제가 사과 드려야죠. 그리고 어머니 또 우리 가족들. 그럼 그사 그 형님 형제 하고는 약간의 그래도 뭐좀 소원해지셨지만 그래도 이제 왕래를 좀 하시는 거아니요 거리 아니, 거기 심각해 지금. 아, 거기 지금 박사모 지부장 하고 계세요. 아 그러세요? 몇살토울 형님이세요? 네 살입니다. 아, 저희가 어... 제일 가까운 형님이었는데 음... 지금은 아주 뭐 말하기 어려운 관계가 돼버려서. 네네. 정말 가슴 아프지요? 예, 알겠습니다. 예. <laughs> 죄송합니다. 예. 예. 제 부족 때문입니다. 자, 그러면 이제 여기서 이제 학격적인 정책들을 많이 내놓으시니까 거기에 대한 또 검증은 음. 또 우리 또전해철 변호사님, 그리고 이시민 작가님이 아주 뭐 날카롭게 하시지 않을까라는 그런 생각이 들고, 요게 이 지난주에 약간 좀 정착이 됐어요. 그래서 질문 한, 한 개씩. 예, 보고. 예, 좋은 흐름을 예, 이어가자고요. 엄청나게 많으신 것같니다 알겠습니다. 자, 지금 뭐 이제 아무래도 성남 시장 시절에도 이제 복지로 네. 많은 또 이제 주목을 받으셨잖아요. 역시 이제 종 받는 그런 복지 정책을 이제 내놓으셨는데. 예, 여기다 뭐 말씀 좀 부탁드릴게요. 제가 뭐. 그래서 아, 오늘도 이렇게 또 <laughs> 설명을 본인이 이게 직접 만들어 오신 거예요? 설명을 쉽게 하려면 가만게 아니에요. 네, 이게 최고 났습니다. 네. 이게 제가 네. 이거 따로 이제 거래하는 업체가 있으신 거예요? 네. 네. <웃음> <웃음> 제가 구상하고 있는 것들이 두 가지인데. 네, 네. 하나는 1년에 정부 예산이 올해 400조입니다. 네. 아마 추경하면 420조쯤 되겠죠. 아, 그중에 한7% 정도가 28조 원인데 네. 다는 못 주고 우선적으로 예. 힘든 계층만 먼저 예. 부분적으로 기본소득을 도입하는 거죠. 음, 예. 그래서 지금 애안 낳지 않습니까? 그래서 기본 보육지원도 좀 해주자. 음, 100만 원 안에 포함되는 거죠? 그렇죠. 예. 교육시키는데 돈 많이 드니까 또 애, 음. 애를 안 낳습니다. 음. 그래서 교육지원도 좀 하고 청년들 어려는 청년지원도 좀 하고 노인 지원을 좀 음. 하고 장애인들 어려우니까 장애인 지원하고 재벌 대기업들 수출 때문에 희생당한 농축 어민들 지원을 음. 좀 하는 게 지역 경제 살림에 도움이 된다. 네. 그래서 이렇게 하면 2,800만 명이고 음. 100만 원씩을 하면 28조 원이 됩니다. 네네. 네, 네. 근데 이거를 그냥 지급하면 또딴데쓸 어 수가 있으니까 음. 이걸 전부 다 해당 지역에서만 쓸수 있는 음. 상품권으로 지급합니다. 복지학들 이런 식으로 하면 그렇게 지역 경제 활성화에도 도움이 되고 어 경제 성장도 가능하다. 그래서 제가 한 겁니다. 2단계는 국토보유세라고 하는 걸 도입해서 토지는 전 국민의 것이니까 토지 공개념이라고 해서 아 건물을 빼고 토지에 대해서 현재 세금을 9조 원 정도밖에 내지 않습니다. 그래서 이걸 조금 늘려서 한 15조 원 정도, 정도 더 내게 한 다음에 이거는 그냥 전 국민한테 되돌려주는 거죠. 이렇게 하면 어떻게 되냐면 국민 중에 95%는 낸 것보다 더 많이 받습니다. 그럼 한5% 정도는 낸 것보다 덜 받게 되는데 이렇게 조금이라도 재분배가 네. 좀 가능해지고 연간 30만 원 정도인데 이게 이제 국민들이 신뢰를 하면 조금 조금씩 조 늘려가야죠. 음, 전국에 음. 엄청난 지역경제 활성화 효과가 있을 겁니다. 이야 이 보니까. 질문할 게 너무 많아서 큰큰 네. 그렇죠. 네. 큰 탈이네. 이 소득의 재분배는 가령 정책의 문제가 될 수가 있습니다. 근데 재살이 재분배는요. 네. 굉장히 위험한 발상이에요. 그렇죠. 근데 그런데 예, 근데 2단계 전면적 기본소득 이것은 재산의 재분배 문제로 비화할 가능성이 굉장히 높은 정책이에요. 음. 그리고 최소한 근로 의욕을 꺾고 사회의 어떤 동력을 꺾어서는 안된단 말이에요. 그러면 질문을 딱 할게요. 네. 가령 재원 문제를 갖고 뭐 적당히 하면 충분히 이재은 나온다. 이게요. 박근혜 정부 시작할 때 1년에 복지 예산을 얘기를 하면서 1년에 2 7조곱하기 5년 135조가 되는데 어떻게 돈 마련하느냐? 지하경제 양성화를 하면 27조가 나오고 세출 계획은 5년 동안에 84조가 나온다. 그렇게 됐습니까? 매년 빚이 50조에서 60조씩 늘어났단 말이에요. 박근혜 정부 들어와서 그런데 다른 어떤 세제 개편 없이 이 재원이 나온다면 그럼 과거의 모든 정부는요 공무원들이 관료들이 전부 다사기꾼들이었는 얘기입니다. 재원 없는 신기루일 가능성이 있다는 거예요. 결국 이제 재원 마련을 어떻게 이제 구체적으로 할 것이냐 그질인것 같아요. 재밌는 예를 하나 들어드릴게요. 네. 그러니까 이게 당연히 지출되는 예산이라고 생각하는 것 중에 아닌 것이 상당히 많아요. 네, 제가 성남시정을 맡아 가지고 낭비성 예산을 줄이는데 가로등 보수 예산 있지 않습니까? 네, 저희가 300몇 십억 나갑니다. 그거를 아니, 매년 어떻게 편성해 놓은 만큼 가로등 보수 예산이 집행이 되느냐 차이가 있을 텐데, 그래서 작년에 한번 줄여 봤어요. 일괄적으로 25%를 삭감을 한 다음에 실제로 한번 사용해 보십시오. 했더니 작년에 다 버텼어요. 그래서. 올해도 여전히 25% 삭감한 상태로, 예를 들면 이자율 정도에 해당되는 것만 올렸는데, 지금 실무부서에서는 크게 문제가 되지 않고 있습니다. 고정된 예산이니까 당연히 나가겠지 하는데, 실제로는 여지가 많거든요. 음. 그렇기 때문에 이거 충분히 마련할 수 있다는 거 하나 하고, 두 번째로는 박근혜 대통령도 하려다가 못했다, 이렇게 말씀하셨는데, 박근혜 대통령하고 이재명은 다릅니다. <laughs> 최소한 그건 달라요. 아니, 네. 그 문제가, 이 문제가 아니, 박근혜 대통령도 못했는데, 이재명은 어떻게 하겠다 이런 취지여서 제가 드리는 말씀입니다. 아, 거기까지 하면 되겠네요. 제가 네네. 좀 다른 각도에서 네. 말씀드리고 싶은데 이 기본소득제는 일부 저소득층을 상대로 샘플링해서 시험해보는 나라가 몇개 있고요. 네. 그다음에 알래스카 음. 원주민처럼 특별한 음. 이유 때문에 기본소득을 네. 지급하는 사례가 있고 작년에 같이 스위스에서 예, 예. 주민 투표를 해서 음. 부결이 됐어요, 네. 압도적으로. 네. 저는 이게 일리 있다고 생각해요. 그런데. 이 기본소득제도의 가장 큰 장애물이 본능적 거부감이에요. 네. 그러니까 내가 아무것도 안 했는데 국가에서 나한테 왜 돈을 줘? 이거요. 이 본능적 거부감이 사람한테는 있거든요. 네. 이 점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세요? 어, 스위스 예를 드시는데 거기는 한 달에 300만 원, 1년에 3,600만 원을 네, 주는 것이어서 월등이래요. 1년에 100만 원인데 그것 때문에 아이고 배부르다, 일안할 사람도 없고 이런 식으로 본인들의 가처분 소득이 좀 늘어날 수 있도록 네, 네. 지금 이렇게 하면요, 자영업자 560만 명이 매출을 한 700만 원씩 올릴 수 있어요. 음. 그러면 자영업자들이 살면 자영업자 돈을 돈을 쓰지 않습니다. 경제 활성화에 도움이 되기 때문에 지켜봐 주시면 좋을 네. 것 같습니다. 알겠습니다. 자 그럼 두 번째 이제 경제 부문인데요이 경제 어려움을 아, 뉴출 정책을 벤치마킹해서 이제 그걸로 이제 극복을 하겠다. 노동권 강화로 인한 일자리 창출 그리고 재벌 해체를 통한 공정 경제 회복 이두 가지를 이제 강조를 하셨는데 여기에 대한 목표적인 뭐 또방안을 제가 좀 분명히 말씀드리면 네. 재벌 해체가 아니고 네. 재벌 시스템 재벌 시스템 체제 예, 예. 언론에서 이렇게 많이 보도를 하데 예. 이게 이제 어, 매우 심각한 차이가 있죠 음. 약간 의도가 음. 들어 있다고 할수 있는데 재벌 기업을 없애자 이렇게 오해받을 수 있는 음. 말이어서 재벌 황제 경영을 좀 못하게 하고, 기업들 간, 경제 주체 간의 공정한 경쟁이 가능하게 해주자. 두 번째는 전 세계 뭐 최상위 정도로 분류되는 장시간 불법 노동. 이런 것만 제어해도 일자리가 생겨납니다. 우리나라는 법상 최대 근로시간인 52시간을 넘어서 불법으로 노동하는 사람이 354만 명이나 되고요. 이 354만 명만 합법적 노동의 최대 한도, 52시간씩 일하게 만들면 33만 개의 일자리가 생겨난다는 겁니다. 어, 이런 쉬운 방법이 있는 거죠. 그래서 노동자들을 좀 보호하고, 국민들의 가처분 소득을 늘려야 경제의 순환이 정상적으로 이루어진다. 네. 이거 제가 만들어낸 얘기 가 아니고, IMF라든지, 네, 네. 세계은행 또는 뭐, ILO 이런 데서 권장하고 있는 성장 방식입니다. 네, 네. 알겠습니다. 자, 먼저 질문을 실래요 예, 예, 네, 제가 이거를 먼저 할까요? 네, 네. 음. 진단에는 동의해요. 네. 그러니까, 이 처방은 일부 효과가 있, 있긴 네, 네. 있을 것 같은데, 노동 시간 단축을 해야 돼요. 근데 네. 이 경우 잔업을더 못하게 되면 소득이 줄 거예요. 네. 그러면 줄어드는 임금 수입을 보충해주지 않는 근로 시간 단축을 받아들일 네. 수 있느냐 이게 네. 문제거든요. 네. 근데 이게 실제로 이제 현장에서 반발할 수 있는 부분인데 음. 이제 노동계에서 연구해 본 결과에 의하면 소위 초과 근로에 대한 초과 근로 수당 네. 이거를 원래 통상 임금의 1.5배를 주게 되지 않습니까? 그런데 왜 새로 고용을 하지 않고 초과근로를 지키냐면 음. 1.5배를 주는 게 아니라 실제로는 0.8배를 아. 주고 있다는 겁니다. 기준을 맞춰가지고. 네, 그래서 이게 노동법상으로 불법인데 <laughs> 이 불법 노동이 그냥 광범위하게 벌어지고 있는 거죠. 음. 그래서 여기에 더 중요한 거는 법대로 하게 1.5배를 실제로 제대로 지급하게 해야 됩니다. 정상적으로만 음. 계산해도 초과근로 수단을 더 많이 받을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이걸 정상으로 만들어야 되지 그게 국가정책 아니겠습니까? 그래서 제가 하나낸 이제 정체가 아닌데 근로 감독관이라고 불리는 노동 경찰이 1,300명밖에 안 돼서 감독이 안 됩니다. 그래서 여기를 한만명 정도로 늘려서 모든 사업장들을 신고가 없어도 다 조사하게 하고 여기 철저히 감독을 하면 저는 큰 저항은 없을 거로 생각합니다. 자 딱 하나만, 큰거 하나만 묶겠습니다 무엇보다도 가계부채가 이미 1,300조인데 이 가계부채에 대한 이자를 갚는다고 그렇죠. 자기가 번 소득이 40%를 서는 네. 예, 그런 국민들이 우리나라에 이제 너무 많이 늘어났어요. 그래서 이 사회는요, 절대로 회복이 안 됩니다. 그러면 통치자가 되겠다면 뭘 고민을 해야 됩니까? 나 이런 거 고민하는 것보다 내가 보기로는 양질의 일자리예요. <laughs> 어, 그, 그게 목표야 되는 거예요. 근데 지금 영, 엉만한 반대쪽으로 발상을 한단 말이에요. 어떻게 하면 여기서 더 많이 받아서 더 많이 나눠줄 것이냐, 이 얘기인데 나는 지금 반대의 시각을 갖고 있습니다. 그 일자리 만들어내는 정책을 묻겠습니다. 뭐, 뭐로가 일자리 만들어낼 거예요? 많은 사람들이 연구를 했는데 잘안 되더라는 겁니다. 그 일자리 못 만들어내겠다, 이겁니까? 일자리를 만든다고 말들은 많이 하지만 실제로 만들 수 있는 방법은 그건 정치가들이 하는 게 아니라 정치가들은 공정한 경쟁의 장을 만들고 거기에 참여하는 사람들이 자기의 능력과 창의성이라고 하는 걸 발휘할 수 있도록 해주는 게 정부가 하는 일이죠. 그리고 소득 재분배가 제대로 될수록 경제가 다 살아나더라라고 하는 걸 유럽 선진국들이 보여주고 있는 것이고. 근데 지금도 사실은 서구 사회들, 선진사회들이 하는 것처럼 노동시간 축소를 통한 일자리 나누기라고 하는 걸 실행을 해야 되는데 오히려 우리는 거꾸로 가고 있는 거죠. 공정한 경쟁이 가능해야 비로소 경제가 성장할 수 있다. 라고 하는 게 최근에 예. 뭐 모두의 공통된 결론입니다. 알겠습니다. 오케이. 자 그럼 마지막으로 안보 부분인데요. 일단 그 사드 배치 철회는 일단은 말씀하셨고, 네. 요 얘기는 일단 빼고요. 네. 선택적 모병제 주장하셨거든요. 네. 요거 어떤 내용인지. 네. 뭐 남경필 아, 서비스. 어, 서비스. 예. 뭐 모병제. 이제 네. 뭐 그렇게 말씀하시는데 이제 제가 이것도 네. 하나. 지금 네. 현대의 군대가 이렇게 돼 있습니다. 직업군인 20만 하고 네. 징집병 4 3만 네, 근데 얘 이제 21개월 지금 뭐 먹고있요니네네 근데 정부가 음. 이제 최근에 감군 계획을 음. 세웠죠. 지금 이런때 보면 숫자가 줄어드니까 아무리 전투력이 좀 떨어질 그렇죠? 수 있죠. 네. 숫자로라도 떼워야 되는데. 음. 그래서 저희가 생각해낸 것이 이 30만 중에서 10만 정도를 네네. 무기, 장비 음. 전문요원또 전투 전문요원으로 음. 모병을 해서 보수를 제대로 주자. 음. 그러면 이제 전투력이 올라가겠죠. 그러면은 이제 징집 대상병이 20만으로 줄어들지 않습니까? 그렇죠. 예. 그러면 이 20만을 그러면 징집 대상자를 줄여버릴 것이냐, 음. 아니면은 징집 기간을 줄일 것이냐 선택해야 됩니다. 국민 개병제에 따라 공평하게 군대를 네. 가야 되니까 복무 기간을 줄이는 게 맞지, 음. 군대 가는 사람을 줄이는 것이 옳지 않다. 네네. 이 징집병들이 그러면 10개월 또는 12개월 얘기해가지고 제대로군 군인으로 역할을 하겠느냐라고 네네. 하지만. 군인은 직업군인과 정의 전투 요원들이 하는 것이고, 여긴 음. 주로 보조 요원들이거든요. 음. 또 하나의 부수 효과가 있습니다. 나중에 정의 전투 요원들로 직업군인을 채워놓 수가 있죠. 음. 그 훈련 비용이 적게 듭니다또한 가지는 이 10만 개 정도의 청년 일자리가 생기죠. 음. 전투력은 다 올라가니까. 이게 지금 일석삼사조다라는 음. 얘기였습니다. 네. 얘기도 하나 질문 드릴게 아무 수 개는 들고 네. 있는데. 네. 아, 가장 그렇게 <laughs> 해주시죠. 뭐. 예. 예, 근데, 네. 전문 정례 전투 요원이 있고, 그게 뭐 보조병이 있다? 천만 얘기입니다. 그건 군대를 몰라도 너무 모르는 얘기예요. 아니, 운전병을 한다고 해서, 그럼 전투 요원이 아니라고 생각합니까? 천만 얘기입니다. 운전병도 똑같은 전투 기능을 유지를 해야만 그 팀이 이루어지는 거예요. 이 전투만 전문적으로 하는 요원만 10만 명 있고, 나머지는 행정병, 그 다음 주사병 그리고 뭐 잠깐 쉽게 올렸다 가 나가면 되는 어? 그런 요원들 있어도 충분하지 않겠냐는 것은 군이 막 그것만 갖다 놓으면 막 전쟁을 다할수 있는 줄 착각을 하는 거예요. 끝내 최종적으로 전쟁을 수행하고 평정하고 하는 것은 보병이 하는 거고 아, 병사들이 있어야 전쟁을 치르죠. 그런데 지금 10만 전투정예요원 이 얘기는요. 이 군을 제대로 이해 못한 데서 오는 생각이다. 네. 네. 제가 어, 예. 한번더 아, 보여드려야 하나. 되겠다. 네. <laughs> 자, 한 보십시오. 예, 어차피 이렇게 조직돼 있어요, 정부 계획에 하면. 그러면 이제 30만이 이제 징집병으로 있는 상태하고 30만 중에 그래도 10만이라도 전문 요원으로 양성하는 게 좋지 않습니까? 지금 어. 이 징집병이 10개월이라는 얘기잖아요. 아니 그러니까 그 선택할 수 있다 그 말이죠. 10개월까지는 10개월 못 줘요. 네, 아니 10개월까지는 아, 10개월이고 못 10개월이고 나머지는 네. 월급을 많이 주는 정예 진투 요원이다 이 얘기하는 거요 그렇습니다. 그럼 미래의 장정수로 10개월씩 해서 이 숫자가 충분히 됩니까? 자, 그러면 네. 이 전투 요원들을 우리 경제력이 개선되는 데 따라서 늘려야죠. 물론 말씀대로 이제 병력 자원이 줄어들면 이 기간들은 음. 여지가 있어요. 그러나 이 전투 요원들을 예를 들면 음. 24개월이 아니라 3년 또는 본인이 원하면 음. 5년을 연장할 음. 수 있게 해주면 병력 자원 부족 문 어느 정도 해결할 수가 있습니다. 음. 예, 후작님입아 예. 그, 저는 뭐 <laughs> 이 장교 출신과 달리 네. 주특기 일방방 예. 보병 소청수. 보병 소청수. 예. 예. 데 네. 가장 군의 효지를잘알려아요 예. 군의 기본은 보병 사단이에요. 자무 네. 뭐, 그건 좋은데, 저는 이 계획에 동의해요. 장기적으로는 모병제로 가야 된다고 저는 생각하는 입장에서, 그에 네. 맞는 정치군사적 상황이 있어야 돼요. 네. 그러니까 지금처럼 핵미사일 네. 위협 때문에 북한하고 아주 강하게 대치하는 네. 이런 상황에서는 심리적으로 징집 규모를 네. 줄이고 이렇게 하는 게 왠지 불안하게. 근거는 네. 없지만 불안하게 느껴지는 면이 있다고요. 네. 그래서, 저 계획을 실현시키는데 필요한 군사 정치 상황을 조성하려면 남북 관계를 협력적 공생 관계로 다시 전환해야 되는데 간단하게 어떤 계획이 있었는지 일단 모든 이제 안보 정책의 최종 목표는 그야말로 평화롭게 우리가 공존하는 것이죠 장기적으로는 통일하는 것이고 우리가 전쟁에서 상대방을 많이 죽이고 많이 부셔서 이기자는 게 목적이 아니지 않습니까 평화 체제를 확보하는 게 사실 더 빠르고 비용도 덜 들고 사실은 그렇죠. 그런데 우리가 상대를 억압하려고만 했어요. 억압하려고 하다 보니까 반발하고 그러다 보니까 지금 남북관계도 되게 갈등과 긴장이 격화되는 측면이 있고 저는 남북관계라고 하는 것을 강대국들한테 떠맡길 게 아니라 우리 스스로가 결정해야 되고 제일 핵심적인 것은 사실은 정전협정을 평화협정으로 바꾸고 남북 간에 대표부 파견하고 또 북일 수교, 또 북미 수교 하도록 우리가 지원하고 그런 상황을 만들어내서 이 한반도의 음. 평화의 기운을 키우는 게 제일 중요하죠 장기적으로는 통일의 기반을 만드는 게 중요합니다. 얘기들 음. 서로들 많이들 나누셨고요. 자, 마지막으로 이제 우리 네. 이재명 시장님에 대한 네. 인물평, 한 줄평. 한 줄평. 더 어, 제일 무서운 아. 시간입니다. 네. 아니요, 아니요. 전혀 무서워요. 담이 많이 나가네요. 예 <laughs> 네. 아니, 뭐, 그러시겠다니까 제가 축복해드리겠습니다. 지지율에 연연하지 말고 네. 스스로 옳다고 음. 믿는 바대로 하십시오. 네. 감사합니다. 네. 그 창을 그렇게 하지만 말고 어. 부드럽게 해서 음. 이 다치는 사람이 없도록 하세요. 정말 음, 뭐 소시네요 예. 예, 자 오늘 마지막 소감을요 예. 왜 본인이 대통령이 돼야 되는지 말씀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아 저는 좀 험한 인생을 살았고 어, 그러면서 제가 사법연수원에서 이제 판검사 말고 이제 변호사로 선택할 때 공정한 사회, 억울한 사람이 없는 사회를 만들기 위해서 살아가자고 마음 먹었습니다. 그런데 공정한 세상을 만드는 건 결국 기존의 불합리한, 불공정한 시스템에 손상을 가하지 않을 수가 없고 싸우지 않을 수가 없습니다. 앞으로도 제 원칙과 가치를 잃지 않고 열심히 노력하려고 합니다. 단순한 권력의 교체가 아니라 모든 사람이 희망과 꿈을 가지는 그야말로 제대로 된 세상으로 바꾸는 일, 그런 일들을 원하시면 저 같은 사람이 아주 유용할 수 있다는 말씀 드리면서 인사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